안녕하세요, 시우티비입니다. 이번에는요, 저기 잠잘 때 볼책 이 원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책 각도 맞춰주시오.
이시우 누워.
아, 네, 네. 어흥.
홍길동, 글 송재찬, 그림 윤보원.
오.
홍길동 전.
전.
길동의 아버지는 판서라는 높은 벼슬을 하는 홍대감이었어요. 길동은 아버지를 대감마님이라 불러야 했어요. 어머니가 홍대감집 하녀였거든요. 나는 왜 이렇게 태어났을까? 아무리 공부를 잘해도 벼슬길에 오르지 못하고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니 아버지, 한 번만이라도 맘 놓고 아버지라 부르고 싶어요. 길동은 검술 연습을 하며 아픈 마음을 달랬어요. 얍! 으라차차! 도술 공부도 게을리하지 않았어요. 어느새 하늘을 날게 되었고 눈 깜짝할 사이에 천리를 가는 축지법도 익혔어요.
철리면, 헉, 설마, 철, 뭐 철리면 철걸음.
천리면 천리. 천리면 얼마나 되는지 한번 찾아보자.
아마도 한 구백육십팔 걸음.
홍대감 집에는 초란이라는 여자가 있었어요. 초란은 길동이 어머니를 미워했어요. 대감은 나보다 길동이 어머니를 더 예뻐해. 대감이 말은 안 해도 길동이를 아끼기 때문이야. 무슨 좋은 수가 없을까? 이 생각 저 생각 못된 생각 끝에 어느 날 밤.
칼잡이.
맞아. 초란은 칼, 칼잡이 한 사람을 고용했어요.
고용.
몰래 불러들였어요. 귀 좀 이리 줘보게. 길동이를 소곤소곤 귓속말이 오고 갔어요. 흐흐흐흐 걱정 마세요. 칼잡이는 싸늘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성공하면 약속대로 많은 돈을 주겠네. 깊은 밤이었어요. 까, 까, 까. 까마귀 울음소리에 길동은 잠이 깼어요.
까마귀들은 왜 저리도 올까? 무슨 안 좋은 일이 생기려나 보다. 길동은 자리에서 일어나 후닥닥 어둠 속에 몸을 숨겼어요. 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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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소리까지 죽이며 누군가의 그림자가 길동의 방으로 다가왔어요. 초란의 부탁을 받은 그 칼잡이였어요.
고용, 고용한 그가.
음.
엄마, 저 고용이 뭔 줄 알아요?
수리수리.
샀다는.
맞아.
그러니까 고용했다는 뜻은 영원히.
음. 고용했다는 뜻은 대가를 주고 일을 시키기로.
그러니까 대가를 뭐 돈을 주고 컴퓨터에서 이 이런 이런 칩을 달라.
음.
뭐 이런 거 컴퓨터 칩을 고용한다. 근데 이건 사람을 일컫는 말이야. 물건은 아니야.
수리수리 마핫,
하다 두리두리 마
수리수리 크맛, 수리수리 마핫, 수리수리 크맛.
마하 그만 마하 그만.
길동은 재빨리 주문을 외웠어요. 스스스스스. 순식간에 길동의 방은 깊은 산으로 변했죠. 길동이 놈 보통이 아니구나. 아이고, 잘못하면 내가 죽겠다.
어, 맞아, 너가 죽어.
칼잡이는 겁에 질려 허겁지겁 도망가려 했지만 가는 곳마다 길이 막혔어요. 수리수리 마핫, 수리수리 크맛. 어둠 속에서 지켜보던 길동이 다시 주문을 외웠어요. 쏴, 쏴. 갑자기 장대비가 쏟아지더니 커다란 돌덩이가 우두두두두 떨어졌어요. 살려줘, 살려줘, 사람 살려. 칼잡이는 돌덩이에 묻혀 그만 숨을 거두었어요. 이 집을 떠나자. 이제 때가 된 거야. 길동은 보찜 하나 달랑 메고 집을 나섰어요. 길동은 이곳저곳 떠돌다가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어요. 맑은 물이 흐르고 나무가 울창했지요. 숲속 깊이 들어가니 커다란 바위 문이 나타났어요. 얍! 길동이 힘껏 밀자 바위 문이 스르르 열리며 넓은 들이 펼쳐졌어요. 기름진 논과 밭, 그리고 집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었죠. 아니, 이럴 수가. 그곳은 도둑들이 사는 도둑 마을이었어요.
돌.
도둑들은 너나 없이 길동의 힘에 놀랐어요. 혼자서 그 무거운 바위 문을 열고 들어왔으니까요. 저 돌을 들면 우리의 두목으로 삼죠. 얍! 길동은 집채만한 돌을 가뿐하게 들고 마을을 한 바퀴 돌았어요. 약속대로 길동은 도둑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죠. 여러분, 우리 모두 의로운 도둑이 되어 힘없는 백성들을 괴롭히는 못된 벼슬아치들을 혼내줍시다. 도둑들은 발을 동동 구르며 손이 터져라 박수를 쳤어요. 길동은 도둑들에게 무술을 가르쳤어요. 자, 정신 똑바로 차리고 얍! 얍! 도둑들은 땀을 뻘뻘 흘리며 무술 연습을 했어요. 길동은 부하들을 데리고 못된 벼스라치들만 골라 그 집을 털었어요. 그래서 얻은 쌀이며 금은 보화들을 배고픈 사람, 병든 사람, 헐벗은 사람들에게 골고루 나눠주었어요. 죄 없이 감옥에 갇힌 사람들도 풀어주었어요. 홍길동 이놈, 잡히기만 해봐라. 못된 벼슬아치들은 길동을 잡으려고 눈에 불을 켰어요. 하지만 도술을 부리는 길동이 동에 번쩍 서에 번쩍 나타나니 어디 가서 잡겠어요.
헐번.
길동은 볏짚을 가지고 인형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다 만들어진 인형에게 주문을 외웠죠. 수리수리 마핫, 수리수리 크맛, 두 번째 길동이요. 수리수리 마핫, 수리수리 크맛, 세 번째 길동이요. 인형 일곱 개를 만든 길동은 다시 주문을 외웠어요. 그러자 펑 하더니 일곱 개의 인형이 몽땅 홍길동으로 변했어요. 너무 똑같아요. 목소리까지 똑같아요. 누가 진짜 길동이고 누가 볏짚으로 만든 인형인지 가려낼 수가 없었어요. 자, 부하들을 데리고 떠나거라. 여덟 명의 길동은 부하들을 거느리고 여덟 지방으로 떠났어요.
눈 귀엽다.
요, 음, 욕심 많은 벼슬아치들이 임금님에게 잘 보이려고 대궐로 보내는 선물들을 빼앗았어요.
여덟 명의 길동은 그 값진 물건들을 백성들에게 고루고루 나눠주었어요. 자네 홍길동이라고 하나? 아, 말고 말고. 홍길동은 의적이야, 의적. 백성들은 모이기만 하면 입에 침이 마르도록 길동을 칭찬했어요. 온 나라에 홍길동 이야기가 퍼졌어요. 높디 높은 대궐에까지 들어갔죠. 허허, 도둑 하나로 온 나라가 들썩이다니 당장 홍길동을 잡아들여라. 임금님은 화가 나서 서릿발 같은 명령을 내렸어요. 이 일을 어찌할꼬. 길동이 때문에 우리 집안은 이제 문을 닫게 생겼구나. 아버지 홍대감은 그만 병이 나서 드러눕고 말았어요. 길동의 형은 궁리 끝에 마을마다 방을 붙였어요. 길동아, 너로 인해 아버지가 병이 나셨다. 어서 임금님께 용서를 빌어라. 고민하던 길동은 아버지를 위해 스스로 잡혀 임금님 앞에 끌려나갔어요. 가짜 길동이도 모두 뒤를 따랐죠. 누가 진짜 홍길동이냐? 제가 홍길동입니다. 아닙니다. 제가 진짜 홍길동입니다. 이런 발칙한, 어서 가서 홍판서를 데려오너라. 임금님은 발끈해서 소리쳤어요. 얼굴이 하얘져 달려온 길동이의 아버지는 여덟 길동에게 호통을 쳤어요. 어느 앞이라고 감히 거짓을 고하느냐? 어서 바른대로 말하지 못할까? 병든 아버지는 비틀거리더니 풀썩 쓰러지고 말았어요. 아버지, 정신 차리세요, 아버지. 남들 앞에서 처음으로 불러보는 아버지였어요. 여덟 길동은 펑펑 눈물을 쏟으며 아버지를 끌어안았어요. 여덟 모두 아버지 입에 조그만 알약 하나씩 넣어드렸지요. 그러자 신기하게도 길동이 아버지가 눈을 떴어요. 전하, 저희들은 이제 이 나라를 떠나겠습니다. 부디 잡아들이라는 명령을 거둬 주십시오. 여덟 길동은 말을 마치자마자 모두 집 인형으로 변해버렸어요. 허허, 참으로 놀라운 재주로다. 홍길동이 떠나도록 내버려 두어라. 임금님은 길동의 재주가 아까워 죄를 용서해 주었어요.
홍길동은 부하들을 이끌고 중국으로 떠났어요. 부하들은 무술을 갈고 닦아 모두 훌륭한 병사가 되었어요. 자, 마침내 때가 왔다. 오랫동안 우리나라 백성들을 괴롭혀온 율도국을 치러 가자. 와, 와! 부하들의 함성이 하늘을 찌를 듯 했어요. 홍길동과 부하들은 배를 타고 율도국으로 쳐들어갔어요. 핑, 핑! 화살이 날아가고 챙강, 챙강 칼날에서 불꽃이 튀었어요. 부하들은 조금도 두려움 없이 용감하게 싸웠어요. 와, 이겼다! 홍길동 장군 만세! 율도국 왕은 홍길동과 부하들의 기세에 눌려 무릎을 꿇고 말았어요. 홍길동은 율도국의 새 임금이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 모두 율도국을 새로운 만, 나라로 만들어 나갑시다. 서로 돕고 아끼며 형제처럼 지내는 행복한 나라를 만듭시다. 부하들은 율도국 백성이 되어 열심히 일했어요. 못 쓰던 땅도 기름지게 만들고 어려운 일은 앞장서서 도왔어요. 우리 율도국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나라일 거예요. 아니요, 그렇고 말고요. 우리 새 임금님 덕분이죠. 율도국은 언제나 웃음소리와 노랫소리가 넘쳐났어요. 그곳엔 늘 나라를 걱정하는 홍길동이 있답니다. 홍길동. 자, 끝. 다 읽었습니다.
여러분 어땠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